제주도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힘들지 않았어요?
조금 힘들었어요.
아, <laughs> 그럴 것 같으네. 예. 주위에서 사람들이 연준이 많이 알아볼 것 같은데 많이 알아봐요? 아니?
모르겠어요.
모르겠어요. <laughs> 친구들하고는 그럼 그냥 보통 재밌게 그냥 지내요?
네, 친구들은 그냥 재밌게 지내요.
그럼 연준이가 그렇게 유명하다는 거 알고 있어요? 잘 몰라요?
네.
그게 좋네요. 정말. 제가 파리에 처음에 유학 갔을 때 사람들이 아무도 알아나 보고 진 바지에 운동화 신고 막 다니는데 그렇게 자유롭고 좋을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참 사람들이 알아본다는 것도 참 어떤 때는 행복하고 좋은 일이긴 하지만 또 그렇지 않을 때도 많이 앞으로도 있을 거예요. 연준이는 이제 노래를 시작했으니까 이제 점점 더 유명해질 텐데. 네. <laughs> 아, 너무 예뻐요. 네, 그래서 처음에 보자마자 꼭 안아줬는데 <laughs> 이번에 연준이가 그 캐롤 앨범을 바로 오늘 발매를 시작했다고 그래요. 그렇죠?
네.
네, 캐롤 앨범 녹음하는데 힘들지 않았어요? 어려웠어요?
그렇게 힘들진 않았어요.
아, 그렇구나. 아, 그 영어 노래고 하기 때문에 좀 어려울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왕 연준이가 여기 나왔으니까 연준이 노래도 한 곡 듣고 또 캐롤송도 여러분들 들어보시면 어떨까요?